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회통합프로그램 한 권으로 끝내기 종합평가 1회 실전 모의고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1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정보를 검색할 때 인터넷을 이용하면 어때요? 인터넷은요, 편리하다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여기 찾아봅시다. 편리하다 여기 있네요. 3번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편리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편지나 물건을 우체국에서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는요, 보내다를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붙이다, 붙이다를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보내려면, 붙이려면 우체국에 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택시는 이동거리가 요금이 많이 나오다. 그러니까요, 비싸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서 택시를 탑니다. 이만큼 갈 수도 있고 이만큼 갈 수도 있고 이만큼 갈 수도 있어요. 어떤 게 가장 비싸요? 자, 여기는 싸다가 되겠고요. 여기는 비싸다가 되겠죠. 자, 뭐가 비싸요? 여기는 멀다가 되겠고요. 여기는 가깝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멀어요? 비싸요. 더 멀어요? 더 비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1번 멀수록이 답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졸업한 뒤에 어떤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네, 일하다, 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일하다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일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회사에 들어가야 되죠. 그것을 뭐라고 해요? 취직하다, 취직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날씨가 추워서 못 있겠어. 밖에서 못 있겠어. 카페에 들어가야겠어. 에릭이 곧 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다립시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추측을 한 다음에 다음 거로 연결이 되는 거, 올 텐데 또는 올 테니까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올 텐데가 있습니다. 올 텐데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벨라 씨는 매운 음식을 잘 먹는 것 같아요. 아니요. 벨라 씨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잘 먹어요 라고 거짓으로 행동합니다. 뭐라고요? 거짓 행동을 합니다. 저는 잘 먹어요. 이렇게 거짓 행동을 하는 거 뭐라고 얘기해요? 척하다, 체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잘 먹는 척해요. 사실은 못 먹어요. 이런 거죠.
형씨, 어디를 그렇게 급히 가세요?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다라는 동사가 나올 거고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왜 집에 가요? 좋아하는 드라마를 봐요. 여기는요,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오면 되겠네요. 여기에 뭐가 있어요? 기 위해서가 있죠. 자, 비슷한 표현으로는요, 보려고, 보러, 보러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은 방금 얘기한 대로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제 료타 씨와는 잘 만났나요? 아니요. 시간이 어긋나다라는 표현이 있겠죠. 그래서 못 만났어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어디에 있어요? 어긋나는 바람에 뒤에는요, 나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나쁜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못 만났어요. 나쁜 결과가 나왔죠. 시간이 어긋나는 바람에 못 만났어요. 이게 답이 되겠네요. 오늘 청소를 못해서 내일 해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꼭 해야 돼요. 이런 의미로요. 뭐뭐 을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죠. 내일 청소를 꼭 해야 돼요. 청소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내가 약속 시간에 너무 늦게 도착해서 친구가 가다 갔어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결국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럴 때 어떤 결과가 결국 있었다라는 표현으로 아어버리다 표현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화를 내고 가버렸습니다. 친구가 가버렸어요. 화를 내고 가버렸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비가 온다. 우산을 챙기다. 왜 우산을 챙겨요? 여기는요, 이유가 들어가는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요, 내일은 비가 와서, 비가 오니까 비가 오기 때문에 우산을 챙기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겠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니까가 나오네요. 다른 사람이 비가 와요 라고 말했어요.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비가 온다니까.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공부를 하다, 책을 빌리다, 도서관에 가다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요? 자, 도서관에 갑니다. 왜 가요? 자, 여기 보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목적이 나왔어요. 자, 책을 빌리러 갑니다. 두 번째 목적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목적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무엇을 쓰면 됩니까? 겸, 겸, 뭐뭐 을 겸해서, 뭐뭐 을 겸해서 이런 것들을 쓰면 되겠죠. 여기에 있네요. 자, 공부를 할 겸, 그래서 책을 빌릴 겸 도서관에 갔다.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뭐뭐 을 겸, 뭐뭐 을 겸은요, 목적이 두 가지가 있을 때 쓰는 표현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고 가는 먼지 입자로 인체에 침투해 각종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고 면역 기능을 떨어뜨리는 해로운 물질입니다. 미세먼지는 먼지 입자의 크기가 너무 작아 기관지에서 걸러지지 않고 숨을 들이마실 때 폐 속 깊이 침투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매일 기상청에서 공지하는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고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면 야외 활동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게 야외 활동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미세먼지 차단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먼지를 일으키는 청소기 대신에 물걸레로 먼지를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여기를 보면요. 위험합니다까지 이 앞에 부분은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미세먼지가 위험하다. 위험해서 어떻습니까? 건강에 아주 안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는 뭐예요? 지키는 방법. 어떤 것을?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미세먼지, 건강을 해칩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자, 문제를 봅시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자, 여러분들 책을 보시면요. 여기 가장 아랫부분에 괄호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를 보면 생명을 위협하는, 그러니까 위험한 미세먼지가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 몸을, 건강을 지켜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줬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15번을 봅시다. 지금부터 박물관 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박물관은 입장권 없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세 개 층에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1층부터 선사시대, 고려시대, 중세시대, 근세시대 등 시대별로 전시되어 있으므로 1층부터 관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박물관에서는 외국인을 위한 전시 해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료이지만 전문가가 해설을 해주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가 준비되어 있으니 신청하실 분은 안내 데스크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2시간 동안 자유롭게 관람하시고 2시간 뒤 박물관 앞 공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박물관 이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까? 세계층에 다양한 유물, 어떤 거요? 선사시대, 고대시대, 중세시대, 근세시대 이런 전시물이 있습니다. 전시물의 종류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리고요, 1층부터 관람하시는 게 좋아요. 뭐를 얘기하고 있어요? 순서를 얘기하고 있네요. 어떤 순서로 관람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뭘 할 수 있어요? 해설. 외국인을 위한 전시 해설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알 수 없는 것, 여기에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시 내용. 방금 이렇게 표시한 것들, 이게 전시 내용이 되겠죠. 박물관의 관람 순서, 1층부터 관람하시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했죠. 외국인을 위한 전시 해설 신청 방법. 네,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신청하시면 돼요. 그런데요, 이 박물관 어디에 있어요? 여기를 보면요, 박물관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요, 알 수 없는 것, 모르는 것입니다. 위치는 알 수가 없습니다. 태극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태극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와 같이 태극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극기는요, 이렇게 S자를 그리면 되고요. 여기에 3, 4, 5, 6 이 순서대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3개, 그리고 여긴요 6개를 그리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5개, 여기에는 4개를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요, 궤라고 하고요. 이거는 건곤이감 또는 건곤감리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요, 하늘, 땅, 물, 불 이런 것들을 가리키고 있고요. 하얀색 바탕은 어때요? 평화, 그리고 깨끗함, 순수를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는 태극 문양이다. 태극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바탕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평화와 순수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용기와 굳건함이 아니라 순수와 평화가 들어가야 되죠. 사괴는 각각 밝음, 순수, 평화, 희망을 나타낸다? 아니요. 하늘, 땅, 물불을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둘 다 틀렸네요.
국경일이나 국가기념일에 태극기를 문가나 창가에 달다. 원래는 달다가 기본형이에요. 단다. 네, 맞습니다. 디귿은 맞는 내용이고요. 흰색 바탕에 빨강과 파랑의 태극문양이 중앙 센터죠. 센터에 있습니다. 맞고요. 모서리에는 사괴가 있다. 자, 괴라고 했죠. 하나, 둘, 셋, 넷. 사괴가 있습니다. 네, 리을도 맞죠. 한국의 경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ASEM, APEC, G20, 정상회의 등을 개최하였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요, 1996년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에 가입했습니다. 맞아요. 자, 해외 원조를 받고 있는 나라 중 가장 수출을 많이 한다. 아, 이 부분이 틀렸어요. 옛날에는 원조를 받았는데요. 지금은 원조를 하는 나라, 그러니까 옛날에는 받는 나라였고요. 지금은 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최초로 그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이요, 원조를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틀렸네요. 자, 3번이 답이고요. 4번 세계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그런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고려의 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라고 했는데요. 이 고려라는 나라는요, 여러분들은 조선을 많이 들어보셨죠? 조선 전에 있었던 나라입니다. 자, 봅시다. 고려의 외국식 발음이 지금의 한국 영문 국가명인 코리아가 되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코리아, 고려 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고려가 코리아라는 발음과 비슷하다. 이 코리아라는 영어 이름은요, 고려에서 나왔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왜 조선, 한국이 아니라 고려였을까요? 고려가요, 무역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무역을 어떻게 했냐면 바다에 나가서 배를 타고 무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육지에서도 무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영어 이름이 고려, 코리아가 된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를 보면 고려는 육로를 통해서만 주변의 여러 나라와 무역을 활발히 했다? 아니요. 바닷길을 통해서 많이 무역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고려에서는 발달된 공예품이 많았지만 다른 나라로 수출되지 않았다? 아니요. 무역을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출도 많이 했죠. 틀렸네요.
고려의 직지심체 요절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금속 활자본이다. 네, 금속 활자본도 맞고요. 오래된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가 아니라요. 첫 번째입니다. 가장 오래됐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제시된 용어를 통해 설명할 수 있는 한국사의 현상으로 적절한 것. 이 귀라는 말은요, 돌아가다라는 뜻입니다. 농은 뭐예요? 농사를 짓다. 촌은 뭐예요? 농촌, 시골, 시골로 돌아가다, 농촌으로 돌아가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어떤 사람이 도시에서 살고 있다가 이제는 어디로 가요? 농촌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농사를 짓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휴식을 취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농촌으로 돌아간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보면 도시에서 농촌으로 돌아간다. 귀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광주 시민이 중심이 되어 전개한 것으로 군인들이 정치에서 물러날 것과 민주정부를 수립할 것 등을 요구하였다. 군인들이 민주주의 회복을 바라는 시민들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광주 시민들이 희생되었다. 이 운동은 이후 한국 민주화 과정에 큰 영향을 끼쳤다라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광주 시민이 이렇게 중심이 되어서 시작된 것, 이것을 얘기하면요. 5.18, 5.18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민주화 과정, 민주정부 수립, 그래서 여러분들이 민주화 운동이라는 것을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문제들이 나올 텐데요. 그래서 지금 이게 언제 일어난 일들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요. 6월 항쟁 같은 경우에는 1987. 제가 왜 1987이라고 안 하고 1987이라고 그랬냐면 영화에도 있습니다. 한국 영화 중에 1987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이것을 보면 6월 항쟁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면 꼭 한번 봐보시고요. 4.19 혁명은 이승만 때 1960년대입니다. 자, 11.6 사태 같은 경우는요. 한국의 대통령이 죽은 날이에요. 그래서 큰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1979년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은 1980년에 일어났습니다. 이런 연도도 몇 개 안 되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월 1일 학생의 신분으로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는 시위를 이끌었다. 이끌다 뭐예요? 리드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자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학생의 신분이었어요. 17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우리는 다 유관순 누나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유관순 누나를 기억하시고요. 3.1 독립운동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을 이끈 사람, 이 사람 역시 리더, 지도자가 되겠죠. 이 사람은 김구 선생님입니다. 자, 여기 찾아보면요. 유관순, 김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요, 독립운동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두 사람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 두 사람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국제공항과 항구가 있어요. 수도권에서 서울 다음으로 큰 도시입니다. 여기는 어디입니까? 자, 먼저요. 수도권이 뭡니까? 자, 수도라는 것은요, 캐피탈 시티, 그죠? 그래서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 되겠죠. 그런데 수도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수도의 영향이 이렇게 미치는 지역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를 보면 경기도가 있고요. 경기. 그리고 여기는 인천이 있죠. 그러니까 국제공항, 인천국제공항이 있고요. 인천항구, 여기에 바다가 있으니까 인천항구가 있는 도시, 네, 인천이죠. 그럼 인천의 설명, 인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크고 작은 일부의 섬들을 포함하고 있다. 바다가 옆에 있으니까요. 여기에 섬들이 있겠죠. 맞습니다. 2014년 아시안게임, 인천 아시안게임이 있었죠. 서울과 경기도의 남쪽, 남쪽은 이쪽이죠. 남쪽이고요. 여기 인천은 어디에 있습니까? 서쪽에 있네요. 이게 틀렸네요. 한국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로서 무역에서 큰 역할을 한다. 이것도 맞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형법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그러면요. 먼저 형법 그리고 반대되는 개념인 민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법은요, 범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라는 것은 하면 안 되는 일, 하면 안 되는 일을 하면 처벌을 받게 되겠죠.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민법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국민과 국민이 서로 이렇게 다투는 겁니다. 그래서요, 분쟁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갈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민법입니다. 자, 여기 봅시다. 형법은 분쟁 해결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 아니요. 이거는 민법이라고 얘기했죠. 형법에서 규정한 내용을 어기면 범죄를 저지른 것이므로 그에 대한 처벌을 받게 된다. 네, 형법 맞죠. 형법에는 사람들 사이에 권리의 다툼이 생겼을 때, 갈등이 생겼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기준이 제시되어 있다. 갈등, 문제 해결 어디에 있습니까? 민법이라고 그랬죠. 민법입니다. 형법에는 한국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그걸 뭐라고 그래요? 범죄라고 하죠. 그런 행동과 그러한 행동을 했을 경우 받게 되는 형벌, 처벌의 내용이 정해져 있다. 네, 형법 맞죠? 그래서 니은, 리을을 찾아보면요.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국의 행정부의 구조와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요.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는 누구예요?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해봅시다. 대통령의 임기는요, 4년이 아니라 5년이고요. 중임은 허용되지 않는다. 자, 이건 맞아요. 중임은 허용되지 않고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자, 법무부, 교육부, 안전행정부 등 여러 기관이 있다. 자, 이건 맞는 표현이고요. 국민의 뜻을 반영하여 국민 생활에 필요한 법을 만든다. 뭐예요? 입법이라고 하고요. 입법부는 다른 말로 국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행정부가 아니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통해서 공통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대한민국은요, 너무 안타깝게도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있고요. 남과 북으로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둘이서 대화를 하기도 하고요, 협력을 하기도 하면서 어때요? 관계를 좋게 만듭니다. 좋게 만든다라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개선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자, 봅시다. 2000년 남북정상회담 대화를 하고 있네요. 그죠? 개성공단, 이거는요, 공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업을 일으키자라는 거고요. 그 중에 하나가 관광산업이죠. 자, 이런 것들은 협력을 하는 거죠. 이산가족, 서로 헤어진 가족들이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어때요? 그래서 남북 관계가 좋아지는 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3번이 답이 되겠죠.
자, 대한민국의 국민의 기본적 권리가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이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하면서 맞는 것, 옳은 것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유권, 개인의 생활이 국가기관에 의해 함부로 간섭받지 않는다라는 말이 자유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맞죠. 자, 그 다음에 평등권이라는 것은요, 여기에 나와 있어요. 어떤 이유로도 부당하게 처벌받지 않을 권리를요, 평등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틀렸다고 볼 수 있겠죠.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참여하다 정치, 참정권이죠. 이렇게 서로 크로스가 되겠네요. 자, 사회권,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 이것을 사회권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 보면 요구할 수 있는 권리라고 했는데 이것을 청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 대하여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청구권이 되겠습니다. 기역, 디귿, 미음 여기에 있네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한국 사회의 변화 양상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양상 어떻게 변화할까요? 어떤 흐름으로 갈까요? 이런 의미인데요. 자, 외국 국적 동포와 유학생이 늘어날 것이다. 네, 맞아요. 외국 국적의 동포와 유학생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 맞고요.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인의 수가 점점 늘어날 것이다. 네, 외국인도 계속 늘어날 겁니다. 기술 발달로 인해 외국인 근로자의 필요성이 줄어들 것이다. 자, 일단 외국인 근로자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습니까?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왜 필요합니까? 자, 이 부분도 틀렸는데요. 뭐가 틀렸냐면 지금 저출산이 문제입니다. 저출산이라는 것은 아이를 낳지 않아요. 엄마가 아이를 낳지 않아요. 그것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저출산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노동, 일하는 사람들, 노동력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외국에서 일을 해주세요. 이렇게 외국인 근로자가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네요. 국제결혼을 통한 결혼 이민자 수가 일정 부분 유지될 것이다. 네, 맞아요. 결혼 이민자 수는 계속해서 유지될 겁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남북 통일을 이루기 위한 노력으로 옳은 것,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군사적 우위를 통해 북한을 강하게 압박해야 한다. 힘을 키워서 야, 통일해! 이렇게 압박해야 됩니까? 절대 아니죠. 가장 위험한 생각이죠.
남북 사이에 신뢰 회복, 그러니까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나는 너를 믿어. 믿음을 회복해서 상호 교류를 확대해야 된다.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아주 좋죠. 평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군사시설을 모두 없애도록 한다. 자, 평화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요. 만들다. 아주 좋은 겁니다. 그런데요, 군사시설을 모두 없애도록 한다? 이거 맞습니까? 이제 군인들 다 필요 없어요. 그러면 평화가 옵니까? 아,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죠. 어느 정도는 안전을 지키면서 서로 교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외교적 노력을 통해 통일에 대한 주변 국가의 협조를 이끌어내야 된다. 자, 대한민국이 여기에 있고요. 이쪽에는 러시아가 있고 이쪽에는 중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일본이 있죠. 자, 태평양 건너편에는 미국이 있죠. 자, 이런 나라들이요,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 여기 다 한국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좋은 영향, 뭐에 대한 좋은 영향? 남북 통일, 한국의 남쪽과 북쪽이 통일될 수 있도록 좋은 영향을 주세요 라고 도와줘야 됩니다. 협조를 해야 되겠죠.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니은과 리을, 니은과 리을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1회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봤습니다. 자, 앞으로 2회, 3회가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반복해서 공부하면서 계속해서 저와 같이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요, 2회를 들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